동화를 보면서 아기 돼지 삼형제가 각각 무엇으로 집을 지었는지 알아보자. 자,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
어느 마을에 엄마 돼지와 아기 돼지 삼형제가 살았어요. 엄마 돼지는 아들 돼지들이 걱정되었어요. 첫째는 게으름뱅이고 둘째는 먹보였거든요. 그러나 다행히 셋째는 아주 부지런했답니다. 어느 날 엄마 돼지가 삼형제를 불러 모았어요.
얘들아, 너희도 이제 따로 지낼 때가 되었단다. 그러니 저마다 자기 집을 지어서 살도록 하렴.
세 마리 아기 돼지는 엄마의 말대로 집을 떠났어요. 첫째는 갈대를 아주 많이 모았어요. 그러고는 갈대를 엮어서 금방 멋진 집을 만들었어요. 야, 갈대를 쓰니까 금방 집을 지을 수 있는데? 그나저나 둘째는 집을 다 지었을까? 첫째는 둘째에게 놀러갔어요. 둘째는 통나무를 이어서 집을 짓고 있었어요. 둘째야, 무엇하러 힘들게 통나무로 집을 짓니?
형도 참, 늑대가 오면 어떻게 하려고 그래?
걱정 마. 늑대 따위는 오지 않아. 한편 셋째는 벽돌로 열심히 집을 짓고 있었어요. 두 형은 셋째를 찾아와서는 괜한 고생을 한다며 놀려댔지요.
벽돌집은 시간이 많이 걸리지만 튼튼해.
셋째는 묵묵히 벽돌로 집을 지었어요. 집이 모두 완성되자 아기 돼지 삼형제는 풀밭에서 즐겁게 놀았어요. 그런데 갑자기 무서운 늑대가 나타났어요. 아기 돼지들은 허둥지둥 자기 집으로 도망쳤어요. 늑대는 첫째의 집까지 쫓아왔어요.
하하, 배가 고파서 너를 잡수셔야겠다.
늑대는 숨을 깊이 들이쉬더니 후 하고 불었어요. 갈대로 만든 첫째의 집은 하늘로 날아가 버렸지요. 첫째는 안간힘을 다해서 둘째의 집으로 도망쳤어요. 둘째야, 문 좀 열어줘. 늑대가 쫓아와. 둘째는 얼른 문을 열어주었어요. 둘째의 집까지 쫓아온 늑대는 엉덩이로 통나무 집을 밀어대기 시작했어요. 늑대가 몇 번 힘을 주자 통나무 집도 금세 무너져 버렸답니다. 두 마리 아기 돼지는 정신없이 셋째 돼지의 집으로 달려갔지요.
이놈들아, 거기 서라. 어디까지 도망칠 셈이냐?
첫째와 둘째는 셋째네 집에 도착하자 탕탕탕 문을 두드렸어요. 셋째는 위험한 일이 생긴 것 같아서 얼른 문을 열었어요.
어서 와, 형들.
우리 집이 다 날아가 버렸어. 첫째와 둘째가 숨을 헉헉 몰아쉬며 말했어요. 그런데 첫째와 둘째가 채 숨을 돌리기도 전에 또 늑대의 목소리가 들려왔답니다.
히히, 세 마리가 한 집에 모였구나. 오랜만에 포식 좀 하겠는걸.
늑대는 다시 입김을 불었어요. 하지만 튼튼한 벽돌집은 꼼짝도 하지 않았답니다. 늑대는 약이 바짝 올랐어요.
좋아, 어디까지 버티나 두고 보자.
늑대는 온 힘을 다해 벽돌집에 몸을 던졌어요. 하지만 벽돌집은 꿈쩍도 하지 않았답니다. 늑대는 머리끝까지 화가 나서 앞발로 여러 번 벽을 내려쳤어요.
아이고, 아파 죽겠네.
하하, 꼴 좋구나 늑대야. 아기 돼지 삼형제는 벽돌집 안에서 늑대를 놀려댔어요. 늑대는 분했지만 자기 힘으로는 벽돌집을 부술 수 없다는 걸 깨달았지요. 결국 늑대는 이를 뿌득뿌득 갈며 되돌아갔답니다. 늑대가 도망갔어!
우리가 이겼어! <laughs>
아기 돼지 삼형제는 늑대가 돌아가는 뒷모습을 보며 신이 나서 떠들어댔어요. 그러나 다음 날 늑대가 다시 벽돌집으로 찾아왔어요.
아, 늑대가 돌아왔어!
첫째와 둘째는 놀라서 허둥지둥했어요. 늑대는 이번에는 바보같이 벽돌집을 향해 무조건 달려들지 않았어요. 대신 벽돌집 주위를 찬찬히 살폈어요.
아하, 바로 저기에 있군.
늑대는 준비해온 사다리를 지붕에 걸쳤어요.
어떡해, 늑대가 굴뚝으로 들어오려나 봐.
첫째와 둘째의 얼굴이 울상이 되었어요. 그때 침착하게 생각에 잠겨있던 셋째가 말했어요.
벽난로에 불을 지피자. 큰 형은 어서 솥을 가지고 와. 둘째 형은 거기다 물을 담고.
잠시 후 솥에 물이 펄펄 끓기 시작했어요. 아무것도 모르는 늑대는 굴뚝을 타고 내려오다가 그만 끓는 물에 텀벙 빠지고 말았지요.
아, 뜨거워! 늑대 죽네! 늑대 죽어!
뜨거운 물에 댄 늑대는 펄쩍펄쩍 뛰어다니다가 도망치고 말았어요.
<laughs> 우리가 또 이겼다!
우와, 역시 우리 셋째가 최고라니까.
그날 이후 늑대는 다시 나타나지 않았어요. 하지만 아기 돼지 삼형제는 마음이 놓이지 않았어요. 삼형제는 곰곰이 생각한 끝에 첫째와 둘째의 집도 튼튼한 벽돌로 지었어요. 그 후 아기 돼지 삼형제는 튼튼한 벽돌집에서 안전하고 사이좋게 살았답니다.